작약꽃이 한들한들 어서오라 손짓하며 부르는 이것은 요요의 시간마다 찾아오는 한국 속의 북한 용인 민속촌입니다. 세월의 흐름 따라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는 자꾸만 고향 생각과 추억의 그리움을 들춰볼 때마다 애들처럼 마냥 즐겁기도 하고 또 울보처럼 눈물도 나고 서풍 가는 마음처럼 한없이 기쁠 때가 있답니다. 나는 그때마다 이곳에 와서 위로를 받고 친정집처럼 편안히 놀다 가는 곳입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엄마의 손길이 보이고 눈길이 가는 곳마다 사랑하는 내 엄마의 숨결이 살아있는 것만 같아 친정집처럼 찾아오는 여기서 또 오늘은 어떤 추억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처가집에서 살아본 적은 없지만 앞마당부터 뒤뜰안 토방 텃밭까지도 그냥 내가 살던 군부대 산골 마을을 도화지에 그대로 옮겨 그린 것 같은 이것은 생각나면 언제든지 찾아오는 동화 속의 내 고향입니다. 저기 벽에 걸려있는 또아리를 아시는지요? 전기가 부족해 수도물이 안 나올 땐 저 또아리가 물동이 받침을 해주던 물건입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따발이라고 불렀었지요. 또아리가 닳도록 머리에 물동이를 이고 물기로 나르시던 우리 엄마. 엄마가 없으면 큰언니가, 큰언니가 없으면 내가 저 따리를 머리에 이고 물길던 생각이 영화 속 화면처럼 보입니다.
연기 냄새 찌든 부엌에 들어가면 아궁이에 불을 지피시고 물 데우는 동안 엄마 요리에 필요한 마늘을 까고 쌀 씻고 대파 뽑아 다듬어 놓으면 우리 딸이 제일 착하다고 칭찬하시던 그 말소리가 저 주방에서 울려 나올 것만 같습니다. 항상 엄마 곁에서 살림하는 걸 배워주시고 음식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며 시집가면 엄마가 왜 그랬는지 알게 될 거라고 하셨죠. 엄마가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보니 이젠 어느덧 그 엄마가 되어 있습니다. 밥 짓고 반찬 만들고 빨래며 집안일까지 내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살아가면서 어딜 가나 막힘없이 살림살이를 하며 살 수 있게 사랑보다도 억척스럽게 키워주신 우리 엄마 마음을 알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동네 방네 둑실대는 쥐들 성하에 한해 농사 가을하면 아라리 골라서 독속에 보관하였던 저 큰 독들. 겨울 식량을 만들기 위해 독마다 가득가득 채워놓으면 먹지 않아도 배부르다고 늘 웃음 지으며 바라보던 배 불뚝이 독들입니다. 한때 북한에서 농사가 잘 안 되면서 국가적인 경제난과 식량난이 겹치게 되니 쌀독마다 거미줄이 쓸면서 독자랑이 집안 자랑거리였던 일들도 이제는 다 옛말로 되돌아갔습니다. 저기 큰 독들 사이에 똑시루가 보입니다. 동네 잔치나 집안에 대사가 있으면 이 집 저 집에서 똑시루들을 빌려갖고 집 나갔던 시루가 돌아오는 날엔 맛있는 무솔기 수수솔기떡도 덤으로 돌아오는 재미로 은근히 시루를 기다리던 그때 일이 생각납니다. 시루는 읍내 장터에 나가야 귀하게 만나서 사올 수 있지만 식량과 물물 교환이라 선뜻 맘 놓고 살 수가 없었던 물건이었죠.
며느리에게도 물려주고 시집가는 딸에게도 달구지에 실려서 함께 시집 보내던 물독, 쌀독, 된장독들입니다. 우리 집에도 요리하시는 엄마 덕분에 뒤뜰에는 전부 독이 자리를 차지했고 김치에 된장, 간장, 무염장, 쌀겨, 무까지 전부 이 큰 독에서 보관이 되었습니다. 먹을 것만큼이나 뗄거리도 부족해 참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식량처럼 공급받던 석탄을 나라에서 끊어버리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뗄거리가 없어서 옥수대와 볏짚, 가랑잎 사이 잡초들을 주워서 뗄거리를 만들어 썼답니다. 산에 있는 나무가 무분별하게 잘려나갔고 이곳은 장마당이나 개인집으로 돈벌이용 뗄나무로 되어버리면서 산마다 벌거숭이가 되어버렸고 뗄거리가 쌀값과 수준에 맞먹으면서 장작 도둑이 생겨날 정도로 심각한 문제로 등장되었답니다. 나무도 얼어 터지는 겨울이 오면 무서운 추위로 집안에서도 동상이 걸릴 정도였으니 쌀이 없어 밥은 굶더라도 아궁이에 장작은 넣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늘 외우면서 살던 생각이 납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없는 북에서는 여름에 집에서 밥을 하면 구들장이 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답니다. 그때마다 마당 구석에 작은 부뚜막을 걸어놓고 밥부터 국, 반찬까지 여기서 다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동네는 대사들도 참 많았습니다. 바로 결혼, 환갑, 진갑, 돌생일, 심지어 장례식 3일장도 다 이렇게 야외 부뚜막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동네 대사집은 온 동네 사람들에게 푸짐한 식사로 함께 경사를 치러주던 인정도 많은 아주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반짝반짝 윤기 나는 솥을 보면 그 집 주부의 알뜰함을 본다 하여 장마당에 나가서 일부러 돼지비계 한 사발 사다가 먹지도 못하면서 솥뚜껑 대우를 열심히 내던 동네 엄마들의 모습을 이 마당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 집집마다 또 쥐들은 얼마나 많은지요. 동네 쥐들은 따뜻한 집에만 들어와 종이 벽지를 바른 천정에서 우당탕거리며 뛰어놉니다. 그때마다 우리 오빠 동생은 갑자기 고양이 소리를 내며 쥐를 쫓아보지만 영리하고 똑똑한 쥐들은 들은 척도 않고 뛰어놀기에 바빴던 우리 집 방구석도 여기서 봅니다. 쥐들이 뜯어놓은 천정지 벽지를 사려고 또 비상용 곡식을 퍼들고 장마당으로 나가서 장판지와 리스, 노란 도료를 사옵니다. 장판과 벽지를 다시 해놓으면 배고픈 쥐들은 밀가루 풀덩이가 붙은 걸 뜯어먹느라 또 난장판을 벌려놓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주 양재물 풀을 발라놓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솥에 놓으면 끓여서 먹을 수 있는 시래기 호박을 보니 저 장독대에 올라가 있는 부식물까지도 우리 집 부엌을 닮아서 그냥 그냥 놀랍기만 합니다. 식구 많은 집엔 저 밥사발만 가지고는 엄두도 날 것 같지 않습니다. 아홉 식구만 해도 밥사발, 국사발 한 세트만 해도 18개는 필수겠죠. 밥 먹고 설거지는 아주 대야에 이고 나가서 개울가에서 해옵니다. 지금은 생활 수준이 문명도가 높아지면서 부뚜막에 타일도 붙이고 세멘트로 미장도 했지만 1980년대 초반까지도 농촌 마을은 빨간 진흙 매질을 해가면서 터지고 갈라진 곳을 매일 물매질을 해주면서 사용했습니다. 겨울에는 화장실 사용하기가 불편하여 토방에서 볼일보다 엄마 손에 잡혀서 욕도 매도 맞아본 적이 있었던 어린 시절이 있는 툇마루를 보니 여기서 잠도 자고 밥도 먹고 친구들과 엎드려 숙제 공부를 하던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어린 시절에는 밤에 변소 나가기가 싫어서 국도 물도 안 먹지만 꼭 한 번은 엄마가 궁둥이를 두들겨 쉬하고 오라고 깨워주면 단잠 깨우는 엄마가 그렇게도 미웠습니다. 마늘을 엮고 매달아 놓으면 변변한 반찬거리가 없을 때마다 종자 마늘을 몰래 뜯어서 탄불에 구워 동네 아이들과 나눠 먹기도 하고 또 덤으로 욕도 많이 얻어먹던 철없던 그 시절이 보여서 자꾸 웃음도 납니다. 어찌 보면 아직도 동네 구석마다 쓸모는 없지만 치울 데가 없어 구겨 박혀있는 연자 방아돌입니다. 동네 아이들은 여기서 목숨을 걸고 놀았답니다. 코피가 날 정도로 싸우기도 했지만 먹을 것이 생기면 나눠 먹는 동네 숙량이 형제들이 다 여기서 탄생합니다. 나도 오늘은 그때 그 시절 속 철없는 동네 친구들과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부엌 창고마다 바위처럼 굳게 다물고 있는 저 열쇠를 어떻게 해서라도 뜯기 위해 친구들과 합동작전하여 기어이 열어서 고구마 종자들을 훔쳐먹던 일들도 저 대문만 열면 소설 같은 일들이 가득 쌓인 추억의 곡간입니다. 저녁이면 제일 먼저 할아버지의 공간인 웃방에 장작을 넣어 방을 데워드린 후 부엌에서 밥을 짓게 하시던 우리 엄마. 추운 겨울이면 새벽에 다시 한번 군불을 넣고 아침 세수물을 끓여서 세수대야에 물을 담아 할아버지 방에 갖다 드리는 일로 하루 시작을 배워주셨던 우리 엄마였습니다. 북에서는 학생이 되면 누구나 옆구리에 종자 담은 바구니를 차고 옥수수부터 감자까지 다 심어봤을 추억이 있는 종자 다래끼. 바구니나 둥지, 다래끼로 불렸던 추억의 물건이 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엄마 일손을 거둬주는 나이가 되면 쌀 저리부터 지어주며 쌀에 있는 돌을 걸러내는 법부터 배워주셨던 북한의 엄마들 모습이 보입니다. 시집가서 밥을 하면서 쌀도 일 줄 모르면 시어머니에게 구박을 받는다고 꼭 잘 배우더라고 늘 말씀하셨죠. 북한에서나 볼 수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겨울부터 봄이 될 때까지 이 움속에 가을 무와 봄에 심을 감자 종자를 보관하는 무움입니다. 겨울내 꼬챙이에 못을 박아 한두 개씩 꺼내어 겨울에 긴밤에 생무도 깎아먹고 국찌개를 만들어 먹던 식량 같은 무를 건사하는 움입니다. 먼지가 풀풀 날리는 이 행길에만 나오면 나이 불문 성별 차이 없이 나무 꼬챙이만 들고 있으면 과수원을 점령하는 군사놀이 병사들이 되어 오빠 친구들, 내 친구들, 동생 친구들이 돌격 앞으로 외치며 막 쓸어 나오던 그 행길입니다. 세멘트 포장길 하나 없는 동네 골목이지만 그래도 이 먼지길에 쌓인 추억들이 얼마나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줄이야 어이 알았겠습니까? 추억의 책갈피를 펼치며 때로는 즐거움의 웃음을, 때로는 가슴 아픈 눈물을, 때로는 사무치게 보고 싶은 그리움들이 꼭꼭 박혀 잊을 수 없는 이곳은 나만의 동화 속의 내 고향입니다. 내가 태어난 것도 아니며 우리 동네도 아니지만 친정집처럼 찾아오는 여기를 나는 감히 동화 속의 내 고향이라고 부르며 살렵니다. 동화 속의 내 고향 2부가 편집 중이니 다음 편을 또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